무량무수 셀 수 없는 아득한 세상 석가세존 오셨네. 부처 지혜 이 어둠을 밝혀주는데 이해득실 따지지 말자. 미움도 저주도 없는 것이 불심 아니냐. 부처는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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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처 세계 못 보는 인생. 아, 아, 우리네 인생.
삼십삼 관음성지 순례 가족 모두가 관세음보살님의 크신 지혜로 우리 가족 지난 세월 어리석음과 바다 같은 무명악업을 지심으로 참회하며 일심정진하게 하옵소서. 지극한 마음으로 간절히 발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크신 자비로 우리 가족 사랑으로 보살피며 기뻐하신 부처님께 지심으로 감사드리며 일심으로 정진하게 하옵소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복지 선물을 하나 드릴게요. 받으실래요? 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경기도 김포시 풍무동에 가면은 중앙 우리 대한민국의 학도 비구가 공부하는 학인이 없으면 불교 망한다. 내가 지금까지 다닌 절 중에서 동화사 비빔밥 최고 맛있더라고. 정말 여러분들 재미없고 내가 딱 받으면 딱 하고 그랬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맛있었죠? 네. 또 봉사하시는 불자님들이 와서.
사바세계에 항상 계신 우리 부처님, 자상하신 어버이, 삶의 방식 삼독 속.